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교통안전시설 지킴이 한희석이라고 합니다. 호매실 금곡동이죠. 도서관이 있는 데서 연결이 사고가 있었죠. 버스가 우회전했는데 신호를 위반했고 보행자가 보지를 못해서 버스 운전사가 시인성 감소로 아이를 보지 못해서 역거사고로 사망하는 사고였어요. 그래서 이런 무분별한 우회전하는 차량도 문제지만 신호를 받고 우회전 하더라도 시인성 확보가 안 되면 사고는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무슨 얘기를 했냐면 S자형 커브 횡단보도를 도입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횡단보도를 이설을 요구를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 경찰 애들이 그 도로를 정비하면서 수원시가 횡단보도 이설에 대해서 전혀 검토를 안 하고 재포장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로 황당하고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교통사고를 겪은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정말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최소한 경찰이라든가 지방자치단체가 국토교통부 보도 정비 지침에 교차로의 횡단시설에서 상충을 최소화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도로교통법 32조의 코너 가각부에 있어서는요. 여기 지금 제 얼굴 있는데 이 코너 가각부지 않습니까? 이게 5m 이상 횡단보도가 지금 떨어져야 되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떨어져 버리면, 이격시켜 버리면 보행자의 보행거리가 늘어나서 보행자가 불편해집니다. 장애인들이. 그래서 이거를 최적화하기 위한 횡단보도 정지선을 구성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건 당연히 국가가 해야 될 일인데 지금까지도 다 누구 탓을 했냐면 운전자 탓을 해가지고 처벌 위주로 이 정책이 갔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국민들이 그렇게 단순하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요즘 최근에 제가 2023년도에 횡단보도 이설을 주장했는데 전혀 고려가 되지 않는 거죠. 그런데 2028, 지금 현재 5년도에 이제 나온 거예요. 바짝 붙인 횡단보도 이제 그만 3m 거리가 우회전 사고 막는다. 그랬더니 봤더니 회전 차량, 여기 뉴스 기사예요. 차량 회전 지점에서 3m 뒤에 횡단보도 설치하면 보행자 충돌 위험 7% 줄여. 상충은 최소화된다라는 거잖아요. 법을 지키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이야기는 뭐냐면 지금까지 경찰청 애들이 횡단보도를 무분별하게 심의해주고 보행자 상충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모르고 마구잡이 개판으로 만들어놨다는 거예요.
이게 본질적인 이야기거든요. 법을 위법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경찰 공무원들이 도대체 횡단보도를 잘못 설치했을 적에 우리가 이걸 재심 청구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법규를 하나도 안 만들어 놓는 거야. 그러니까 본질은 뭐냐 하면 횡단보도라든가 일방통행이 잘못 만들어졌을 적에 국민이 그거를 이의불복할 수 있는 청구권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경찰서장, 위에 있는 그 우리나라 경찰청장이 이와 같은 노력을 안 한다는 게 문제거든요. 수십 년 동안. 이거 완전히 쓰레기 같은 적폐거든요. 이제 와서 지금 이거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에 대해서 면밀히 한번 뉴스 기사를 봤어요. 근데 제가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지금 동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자, 여기 사고 사례 그 실험한 거 보니까 횡단보도를 여기 지금 여기 화살표 본 바대로 좀 3m 이격시켰다라는 거예요. 막 이 정도 되겠죠. 이게 한 폭이 이게 흰색 점선 하나가 이게 아마 2.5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미룬 거예요. 조금. 예, 조금 밀었다 이거 3m를. 근데 왜 이렇게 연구를 했지? 이게 얘네들이 무슨 생각으로 이런 연구를 했을까? 라는 의문을 드는 거죠. 제 입장에서는. 그거를 이제 얘기하려고 하는 겁니다. 횡단보도를 설치할 적에 최적 설계를 해야 된다 그러면 뭐가 있냐면 보행자가 그 이동하는 경로를 감소시켜줘야 돼요. 최단거리 횡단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대기 공간, 우회전하는 차량들의 대기 공간을 확보를 해줘야 직진하는 도로, 동시 신호가 있는 이 도로에서는 도로 용량이 증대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차량의 소통성을 확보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보행자가 차량에 치이지 않도록. 이거는 되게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교차로 내의 횡단보도에서 보행자 자동차의 상충을 최소화하도록 되어 있어요. 이게 보행자 보도정비 관리 지침에 명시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이 코너에서 이격시켜야 된다는 게 결론인데, 지금 경찰청 연구에 의하면 이게 지금 3m 이격하는 걸로 지금 나와 있잖아요. 근데 그건 최적화된 게 아니에요. 지들 편하게 일처리한 것이지, 엄밀히 따지면. 그러면 우리가 국민이 도로교통에 물어볼 수밖에 없잖아요. 너희들이 이격을 했어, 3m를. 그러면 보행할 수 있는 이 거리가 늘어나잖아. 보행 시간이 늘어난다고. 그죠? 예. 대기 시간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이게 운영하다 보면. 그래서 보행자의 편익도 고려를 해야 되는데 왜 저렇게 연구했을까 하는 그런 의구심이 듭니다. 자, 그러면 보자고요. 여기 대기 공간을 이렇게 확보를 해버리면은요, 이렇게 차량의 어떤 소통성의 상태는 좋아져요. 예, 이게 대기 공간을 이렇게 얘가 우회전할 때 이렇게 대기 공간 뽑아놓으면 얘가 직진이 되니까. 그런데 보행자 입장에서는 여기서 건너서 또 크로스해서 건너가야 되니까 횡단 거리가 늘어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대기 공간도 확보하고 횡단 거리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대안을 찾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지금 제 얼굴에 위에 있는 데 보이시면 여기 대기 공간을 확보를 하고 여기 지금 요 밑에 보시면 이 횡단보도 직선 구간이 직선으로 일단 들어오고 그 다음에 중간에서 꺾어 놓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 횡단거리도 짧죠. 이거보다는 짧을 거예요. 그죠? 예, 짧을 거라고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 최적화를 설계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최적화 연구가 좀 안 돼 있는 상태로 그냥 이게 편람에만 집어넣겠다고 하는 그런 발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논의가 있었어야 되잖아요. 경찰청 애들하고 도로교통공단 애들이. 야, 이게 과연 최적이야? 라고 얘기를 해야 되죠. 근데 그걸 말을 안 했다는 게 이해가 안 돼, 지금 경찰 애들이. 그 부분도 좀 의심이 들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 부분에 대한 편람에 게재하는 것 자체가. 자, 그래서 이렇게 대기 공간을 확보를 해주는 거예요. 차량 한 대 정도의 대기 공간이 확보가 되고, 그러고 나서 횡단보도가 이렇게 진입이 되게끔 이렇게 설치를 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회전하는 차량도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게 지금 우회전, 좌회전 차량이라고 했는데, 이게 좌회전하는 차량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가면 여기에 있는 시인성들이 확보가 될 수 있게끔, 여기 1차로에서 이쪽 방향에 시인성이 확보가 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선을 표시면 여기 지금 여기서 색깔이 지금 빨간색, 그러니까 남색으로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지금 시인성 확보가 돼서 좌회전 들어가서 대기할 수 있는 공간, 예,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우회전 차량하고 좌회전 차량의 흐름도를 제가 만들어서 보여드린 거고요. 다음 거 확인할게요. 자, 여기 보면 이제 보행자하고 자동차의 상충 사례예요. 교차로 횡단 시설의 상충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법이거든요. 여기 이 포인트에서 지금 현재 사고, 예, 여기서 우회전하다가 보행자하고 치는 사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운전자가 이 횡단보도 끝 양쪽을 다 가시거리 내에서 확인할 수 있게끔 이렇게 얘를 최대한 밀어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우회전하는 차가 이쪽에 맞은편에 있는 횡단보도의 사람과 우측에 있는 사람을 동시에 다 볼 수 있어야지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이 건너갈 때 대기하고 있게끔 대기 공간을 마련해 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줘야 우회전하는 차량과 보행자가 사고가 줄어드는데, 지금까지 얘네들은 지금 어떻게 한 거냐면, 결론은 뭐냐면 보행 편익 쪽으로, 우리 문재인 정부 시절에 그런 얘기 있었어요. 인간 중심의 보행 환경. 인간 중심의 보행 환경이 결국 뭘 만들어낸 줄 아세요? 예, 우회전하는 차하고 어린이하고 교통사고를 죽게끔 만들어 놓은 거죠. 예, 그래서 그거를 잘못된 거다라고 인식을 했고, 제가 횡단보도에 대한 여러 설치 사례 논문들을 다 검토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민식이 사고가 났고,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이거를 수원시하고 수원서부경찰서에 횡단보도를 S자형 커브 횡단보도를 만들어라, 이 이야기를 했으면 지들이 서로 협의해가지고 이걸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은결이 사고구역을 얘네들이 그냥 그대로 재포장해버리고 예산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또 보면 8월 달부터 시행한다고 그랬는데 이게 또 미봉책 그 대안으로 나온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국민의 입장에서는 납득이 되냐 이거야. 왜 할 일을 제대로 안 하느냐. 지금 질타하는 거예요, 제 동영상이. 근데 이거를 국민들이 뭐 잘하는 것처럼 호도하고 있는 거죠. 절대 잘하는 거 아니에요. 이익 양형 비교를 명확하게 해야지 되는 거죠. 보행자의 편익도 고려를 해야 되고, 교차로의 서비스 수준도 높여야지 되고, 되게 복잡한 환경이 있다라는 거예요. 도로 구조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도입은 어떻게 교차로를 갖다가 운영할 거냐에 대한 논의를 심층적으로 해야지 되고, 국민들에게 납득할 수 있게끔 그 지침을 변화시켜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이 횡단보도가 꼭 그 지역 상황에 맞지 않으니 그거에 대한 횡단보도 이설 청구권을 국민들한테 빨리 지금 법제화해서 만들어줘야 되는 게 지금 나라님들이 해야 될 일인데 여태까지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예. 십수년을 했다 어린이들을 보행자들, 노약자들을 우회전하는 차량과 사고로 계속해서 죽게끔 한 인간들이죠. 예. 그래서 횡단보도 신설을 하거나 이설을 할 적에도 그 보행의 안전성과 편익성, 법규 준수 의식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되는데 여태까지 그렇게 일한 공무원들 별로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10년간 겪어봤습니다. 예. 그래서 이 편람 다시 만들어 달라고 저는 요청하는 바입니다. 이상하도록 하겠습니다.